일곱 번째 이야기, 전통과 근대의 접점, 서학과 동학. 이번 시간은 조선 후기 사상계의 새로운 변화를 시작으로 서양에 관한 인식과 서학의 수용, 천주실의와 천주학의 수용에 관해 학습합니다. 이어서 동학의 성립과 그 사상적 특성을 살펴보고 오 차 시에는 동학농민운동과 척외양 사상을 살펴봅니다. 끝으로 조선 후기 사상계의 전환기적 특성을 이야기하며 이번 주 학습을 정리합니다. 조선 후기 사상계의 새로운 변화. 이번 시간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은 성리학적 전통에 대응해서 근대를 조우하는 새로운 사상적 흐름인 서학을 설명할 수 있으며 서학의 다양성과 천주학의 평등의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리학적 질서에 대한 부정으로서의 서학에 대한 대응으로 동학의 사상사적 의미와 종교 동학과 동학농민운동의 변형 논리와의 접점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전 수업을 통해서 실학을 근대의 맹아라는 그러한 차원에서 이해를 했습니다. 어, 실학자, 새로운 지식인들은 서학의 수용에 적극적이었고, 그렇다면 그 서학의 어떤 내용들이 당대 지식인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을까요? 어, 천주학 그리고 동학의 신자들은 누구였을까요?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물음이 이렇게 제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동학을 농민들이 믿었습니다. 동학의 어떤 사상과 이념이, 동학의 어떤 부분이 농민이 그, 그것들을 수용을 하고, 그리고 동학의 어떠한 사상과 이념이 동학농민운동의 변혁의 논리로 작용을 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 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당연히 공간적으로 서양과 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양과 서양의 대비 속에서 서양은 항상 근대적인 서양으로 이렇게 비추어졌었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근대적 서양과 대비되어지는 동양은 전통적이었었고, 근대와 전통이 구별되었듯이 동양은 서양의 시간에 비해서 서양과의 시간과의 경쟁 속에서 뒤져진 곳으로 이해되었던 것이 동양과 서양에 대한 그러한 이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학과 종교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천주학의 수용은 거의 동시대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전통적으로 성리학의 시대에다가 성리학 시대 말 조선 후기라고 일컬어지는 시기에 서학과 천주학은 거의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서학은 서양의 학문, 서양의 지식 등등을 해서 서양적인 지식을 갖다 모두 다 아우르는 범칭의 그러한 용어였고, 서학과 천주학을 구분을 하게 되면 천주학은 학문이면서도 종교의 의미를 지닌 것이 천주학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학은 동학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띄고 있듯이 서양과 동양이 구분이 되듯이 동학은 동쪽의 학문, 즉 서양의 학문과 대비되어지는 그러한 개념으로 대비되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학과 대비되어서 동학이 만들어졌지만은 서양에 반대하거나 그리고 아주 독특하게 달라서 유교적이지 않은, 반유교적인 것이 아닌 그러한 특징을 지니지 않았음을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학의 논리 안에서는 유교의 장점 그리고 불교의 장점과 더불어서 전통 신앙적인 요소들, 성교라고 표현된 그러한 것들이 지니고 있는 장점들이 함께 통합이 된 것이 동학의 논리 안에 있음을 갖다가 어, 미리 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즉 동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 속에서는 여러 가지 종교적 장점들이 함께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동학 안에는 기존의 유교사회 전통적인 시스템을 갖다가 유지하고자 하는 체제 유지한 논리와 더불어서 농민들이 중심이 되고 민들의 세상들을 꿈꾸는 그러한 생각들이 반영이 되면서 조선 왕조라고 하는 그러한 체제를 갖다가 부정하고자 하는, 극복하고자 하는 그러한 논리가 함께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학농민운동의 단계에 되게 되면은 동학농민운동의 참가자들은 여러 동양, 동학 사상 가운데서 변혁의 생각들을 갖다가 논리의 바탕으로 삼았었고, 이것들이 농민들의 변혁 사상으로 연결되어지는 점도 함께 살펴봐야 됩니다.
다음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전통시대 한중의 세 나라가 서학과 천주학을 조우했을 때의 충격은 어떠했는지, 박해와 순교와 같은 사회적 현상이 중국과 일본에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본의 경우 역시 천주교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럼 당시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즉 어, 서학학이라고 일컬었을 때 어, 동양에 대비되는 서양, 그리고 동학과 대비되는 서학의 개념들이, 그리고 이러한 서양 쪽으로부터 이루어지는 새로운 지식과 학문과 그리고 종교가 조선의 지식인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었는지, 그리고 어, 서학 가운데서 동시대적으로 들어오는 그 여러 학문, 사상, 종교의 영역 속에서 어, 천주학을 구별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위와, 그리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 천주학을 누가 믿었고 또 그러한 믿음 속에서 어, 누가 박해를 받았었고 박해의 상황들 함께 유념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동학의 논리와 더불어서 동학도 어, 당시 조선을 유지하고자 했던 집단들에게는 어, 사악한 도, 정도가 아닌 사도면서 정을 어지럽힌다라고 규정이 되었던 그 의미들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동학이 변혁의 논리로서, 즉 무엇인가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논리로서 구체적으로 외와 양으로 대비되는 서양 세력들에 반대하는 그러한 사상으로서의 의미들이 있음을, 그래서 전통적인 부분의 동학과 동학농민운동이 서학과 천주학과 서로 교차하면서 서로 시줄과 날줄을 이루면서 사상적인 직조 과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그리고 그것들을 갖다가 맥락적으로 이해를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듭 동학은 여러 요소 중에 절충과 종합인 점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